네, 외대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비포선라이즈 학생회입니다의 디제이를 맡은 총학생회장 김나현입니다. 네, 이번 프로그램은요, 저희 단과대 학생회장님들과 함께 이천이십 년도 학생회를 진단하고 또 전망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번 콘텐츠는 저희 학생회 민주주의의 꽃 선거로 첫 번째 파트를 진행하고요. 두 번째는 이공이공 학생회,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또 외대의 비하인드 스토리들도 함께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파트인 학생회 선거를 함께 얘기할 게스트 소개부터 할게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오십사 대 중앙운영위원회에서 뜨끈함과 든든함을 맡고 있는 어, 제삼십삼 대 사회과학대 학생회장 김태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오십사 대 총학생회 중앙운영위원회에서 포라도리를 맡고 있는 제십일 대 일본학대 학생회장 이주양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오십사 대 중앙운영위원회에서 비타민 C를 맡고 있는 사범대 학생회장 장유정입니다.
네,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어, 총학생회장을 의장으로 두고 이제 단과대, 독립학부, 동아리연합회 이런 대표자분들로 구성된 어, 학생 사회에서의 이제 중요한 의결 기구를 중앙운영위원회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오신 분들 모두 중운위원 분들이신데 오늘 잘 부탁드릴게요.
네, 잘
잘
아유, 잘
부탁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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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제 본격적인 토크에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저희 파트 주제가 선거예요. 다 이제 학생회 선거를 잘 치르시고 이제 되신 거잖아요. 당선이 되신 분들인데 좀 특별히 선거를 결심하게 되신 계기를 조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작년에 전국 대학 학생회 네트워크라는 네트워크에서 개최한 학생회 캠프를, 그런 캠프를 갔었어요. 근데 그 안에서 조별 활동을 하면서 일 박 이 일 동안 활동을 진행을 하는데, 이 활동을 하면서 해왔던 고민들, 이제 학생 자치 좀 어떻게 가고 좀 이렇게 확산시켜 나가야 되느냐에 대한 그런 잡다한 고민들을 모두가 다 고민을 하고 있더라고요. 아, 나 혼자 고민하고 있는 게 아니구나, 뭐 같이 생각해줄 사람들이 있, 있구나를 좀 느끼고, 아, 출마를 해야 되겠다, 일을 해야 되겠다라고 좀 결심을 한 것 같아요.
또 선거 얘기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공약인데 다 공약 잘 지키고 계세요?
초반에 세웠던 약속들을 지키기 위해서 뭔가 쭉 달려오고 있는 것 같고 어, 나중에 돌아봤을 때 내가 공약을 그래도 어느 정도 약속한 것들을 잘 지켰다라고 판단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 스스로도 뭔가.
음, 학사 분야 조금 얘기를 들어볼게요. 좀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학사 문제도 사실 많았는데 예측하기 전에 어떤 학사 부분에 대해서 좀 공약을 들고 나와셨는지 좀 사범대장님 얘기를 좀 들어보고 싶어요.
사실 사범대 학생회에서 가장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이제 정책 분야 공약이에요. 어, 사실 사범대 학생이라면 다들 공감을 하실 텐데 교직 과목이 전공이나 교양에 비해서 절대 그 중요도가 떨어지지 않거든요.
음.
왜냐하면 이제 사범대 학생들은 교직을 들음으로써 내가 장차 교단에 섰을 때 어떤 교사가 될 거고 어떤 교육을 할 건지를 교직을 통해서 충분히 이제 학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교직이 정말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또 이제 한 과목에 육십 명 가까이 들을 수 있었는데 십구 년도, 이십 년도가 되다 보니까 이제 반으로 줄어든 거예요.
음.
삼십 명밖에 이제 수강 정원이 안 남게 된 거죠. 이건 사실 이제 학우분들의 학습권하고 직결되어 있는 문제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사범대 학생의 차원의 대응이 필요하겠다라고 선거운동본부 때부터 이제 생각을 했고, 실제로 저희 공약 중에 교직 과목 확대 요구라는 공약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수강 신청이 진행되고 나서 학우분들께 수요조사를 받아서 어떤 과목이 자리가 없고 어떤 과목이 이제 증원이 필요한지를 실제로 이제 받아요. 그걸 들고 용감하게 찾아가죠. 증원해 주십시오. 분반해 주십시오. <laughs> 이제 이렇게 협상을 하고 오곤 합니다.
음.
실제로 이제 일, 이 학기 둘 다 증원하고 분반을 받아냈습니다.
어, 네.
<laughs> 네.
인권 분야도 요즘 학생회에서 많이 다루고 있잖아요. 그 얘기는 좀 일대장님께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저희 학생회 나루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일본학대학에서 반성폭력 자치규약을 제정한 바 있습니다. 근데 지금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좀 대중사업이 좀 어려운 시기잖아요, 다들. 근데 이런 부-, 이런 상황에서 좀 공동체의 제도적인 부분, 정책적인 부분을 좀 더 보완하고 지키고 공동체가 더 안전한 사회가 될 수 있게 좀 정비하는 게 저희 정말 <laughs> 사명이자 소명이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인권위원회 발족 완료했고 지금 이 끝나기 전에는 예, 인권규약을 제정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전달을 드릴 예정입니다.
지금 여기 계신 회장님들도 임기 말이시잖아요. 다들 이제 십일월 선거 하신 분들도 계시고 또 이제 선거를 뭐 재선거 하셨지만 또 임기 끝나는 건 또 비슷하니까 그래서 좀 차기 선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다음 이제 제오십오 대 총학생회장단 선거 어떻게 될 것 같은지 좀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코로나십구라는 예상치 못한 사태 때문에 선거의 많은 과정들이 사실 온라인으로 전환이 됐어요. 어, 아시겠지만 이제 오프라인 선거를 했었으면은 원래 이제 학우분들 직접 강의실 가서 얼굴 뵙고 같이 호흡하고 질문 받고 또 답변 드리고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있는데, 또 이제 선거 유세할 때 학우분들 지나가실 때 어, 누구누구입니다.
음, 음,
한 표 부탁드립니다. 하는 게 사실 <laughs> 굉장히 큰 <laughs> 재밌는 추억 중에 하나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신경 쓰지 못하게 되다 보니까 좀 아쉬운 점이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저는 이번 선거에 정말 기대를 하고 있는 거는 뭐 십일월 선거가 될지 삼월 재선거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제오십오 대 총학생회가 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일 학기, 이 학기 그 학우 여러분들께서 너무 뭐 하-, 좀 학교 본부와 학교 집행부와 총장으로 인해서 좀 너무 <laughs> 열병을 앓으셨기 때문에 우리 손으로 뽑는 어, 총장 선거가 내년에 있습니다.
음.
그런 부분을 좀 학생들 동력 모으고 그리고 목소리 내고 할 수 있는 총학생회가 서는 게 가장 중요하고 외대 학생 사회에 정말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어쨌든 좀 내년에 더 밝은 외대의 미래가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가지고 여기서는 좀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직접 한 번씩 이제 소감이랑 이제 인사해 주시겠어요?
민주주의의 꽃은 선거입니다, 여러분. 외대 학생 사회에 선거라는 꽃이 만개해서 우리 모두 흩날리는 꽃잎을 바라볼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네, 이런 자리를 빌려가지고 여러분들께 선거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전달되었던 시간이었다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어, 투표권을 가지고 계시는 유- 여러분들의 약간 고민과 판단과 어떤 진짜 투표권 행사하는 그 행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내년에 진짜 총장 선거 있는 만큼 총학생회 선거에도 좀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거에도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 가져주셔서 내년 학생회, 내후년 학생회에서도 계속 동력을 우리 함께 만들어갈 수 있도록 참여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모두 감사드리고요. 여기 저희 파트 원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인사 한번 드릴까요? 다 같이. 안녕. 어, 이번에는 이제 파트 투, 이공이공 외대 학생회, 그리고 거기에 숨겨진 학교 얘기까지. 이번에도 역시 게스트 두 분이 나오셨습니다. 소개 한 번씩 해주시겠어요?
네, 저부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제오십사 대 중앙운영위원회에서 뽀로로에 등장하는 루피를 담당하고 있는 <laughs> 서영어대 학생회장 박진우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제오십사 대 중앙운영위원회에서 어, 감투 둥이를 맡고 있는 제삼십오 대 영어대 학생회장 이엘엘티학과 이주원입니다. 반갑습니다.
하고 여러분들께 미처 얘기하지 못했던 좀 학교의 어떤 일들이 좀 있었어요.
음.
좀 그런 것들을 조금 오늘 좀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서.
네, 맞아요. 정말 말할 게 많은데요. 우리 학교가 학생들을 기만하고 무시한 사건 사고가 이제 올해만 해도 한 일곱 가지가 돼요. 제가 기억하는 걸로 한 일곱 가지 되는데 오늘 아쉽게도 이제 시간상 하고 여러분들께 다 설명드릴 수가 없으니까 제일 학교에서 잘못했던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죠. 네.
단과대학 독립학부 이제 교비 재원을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삭감을 요청한 거였어요. 이제 학교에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좀 학교에 적자가 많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러한 이제 적자들을 좀 해소하기 위해서 학내 부서 모두의 이제 전체 예산을 삼십 퍼센트 삭감한다라는 부분을 좀 모든 부서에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이제 저희 학생들한테 직접적으로 온 게 아니라 학장 수신으로 공문을 발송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저희 학생들은 아무것도 몰랐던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학생들을 위한 돈인데 그거들을, 그거를 학생의 동의 없이 뭐 의견 수렴 절차 하나도 없이 일방적으로 이제 통보를 한 거죠. 그래서 일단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중앙운영위원들 모두 너무 정말 화가 났어요.
네, 우리 학교는 더 등록금 재원으로 거의 운영이 되는 학교거든요.
맞죠, 맞죠.
뭐 추가적인 적립금도 사실 거의 없고 지원금이 많이 없어서 대부분이 등록금인데, 그러면 이제 학생들한테 돌아가는 돈은 가장 나중에 건드리는 게 맞잖아요,
음.
음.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터치를 했다라는 것에 대해서 일단 일차적으로 분노를 한 거죠.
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제 공간조정위원회라는 회의체가 있습니다. 학교에. 다들 아시겠지만 단위 내부에서 가지고 있는 그 자치 공간이 일부 움직이는 단위가 많습니다. 이번에 도서관이 새롭게 설-, 설립이 되면서 이제 국제학사 사 층에 있던 저희 고시반 공간들이 도서관 육 층으로 옮기면서 강의실 좀 더 만들어야겠다. 그래서 사회과학관에 있는 일부 공간이나 다른 공간들 좀 옮겨줄 수 있겠느냐 라고 해가지고 데이터를 막 모아가지고 저희끼리 서양어대는 이걸 옮겨야 되고 사회과학대는 이걸 옮겨야 되고 이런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해서 자료를 다 만들어서 가, 보냈더니 어떤 위원분께서 갑자기 아, 요즘 학생들이 학교 기구에 와가지고 뭘 이렇게 해보려고 하는데 사실 말이 되지 않는 거다. 갑자기 이제 그런 말씀 하시길래 제가 이제 가만히 있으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아, 직원이든 학생이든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된다.
그렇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아, 중요한 게 아니죠.
마인드의 차이니까.
어, 그래서 내가 그런 말씀 드렸더니 갑자기 어, 근데 이런 이 공간조정위원회라는 회의체는 학생 대표가 위원으로서 올 수 있는 곳이 아닌데 자네 나가 이러는 거예요. 웃으면서 일단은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그 중간 과정을 좀 스킵을 하고 말씀을 드리면 나갔다 들어와서 제가 이제 맡은 역할을 이제 정보 브리핑 다 하고 지적을 했습니다. 학교가 너무 폐쇄적이고 이러면 발전이 없다. 애초에 학교가 요청했던 학생위원인데 나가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게 학교의 회의체 현실을 여실히 보여준다. 다 화를 내고 뿌듯하게 구두로 또각또각 소리 내면서 나왔습니다.
앞으로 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간략하게만 좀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우리 학생의 성과, 과제, 약간 이런 부분에 대해서.
네.
저희 학생의 성과 같은 부분에서는 교수님들께 이제 메일 보냈잖아요. 근데 그 메일을 보시고 저희 네덜란드어과에서는 대부분의 교수님들께서 이제 학생들한테 의견 수렴을 하셔가지고 미러링이나 뭐 대면 등교, 그다음에 비대면 등교를 선택하게 이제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저희 학생의 성과, 저희 행동의 성과가 아니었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파트 투도 이제 거의 다 이제 끝날 시간이 됐어요. 네, 마지막으로 또 인사, 여기에서 또 인사드려야죠.
이번에 여기 참여해서가 아니라 저희 외대 학생으로서도 이제 여러 가지 컨텐츠들 그리고 새로운 플랫폼에서 나누는 교류들, 자치 교류들 어, 너무 진짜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총학생회 집행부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우리 외대 학생분들 대표해서 좀 드리고 싶고요. 그다음에 사랑하는 학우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지금까지 저희 비포선라이즈 학생회입니다 프로그램 함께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시 한번 들어주신 외대 학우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비포선라이즈 디제이 총학생회장 김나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참 무거운 짐이었던.